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이것은 바로 여러분들 블랙홀 시뮬레이터. 내 손에 블랙홀이 있어. 자, 한번 해볼까? 자, 우와, 저기에 물건들이 많은데 가자. 와, 저 친구 블랙홀 되게 크다. 동전 먹어주고 배를 그냥 블랙홀로 웅. 그리고 깡통도 웅. 다 삼켜버리겠다. 소화전도, 나무도. 와, 내가 날아갔어. <laughs> 잠깐, 내가 날아간 게 아니고, 다른 친구한테 하면은 잡히네? 그래? <laughs> 다시 팔면 블랙홀이 작아졌어요, 여러분들. 자, 상점 가볼까? 반짝이 블랙홀도 있고, 18개 사보고. 오, 에너지 가방 같은 건가 봐. 그리고 이거는 승급. 오케이, 자, 한번 해보자. 우와, 내 블랙홀이 반짝반짝거려, 친구들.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자, 저 친구 피해서 가야겠다. <laughs> 블랙홀에 잡아먹기 싫어. 가자, 가자. 우와, 다 삼켜버리겠다. 풀리떼기도 삼켜버리고, 의자도 삼켜버리고. 복수하고 말 거야. 나를 삼켰어. 우와. 오, 여기 세이프 존. 요 안에는 세이프 존이구나. 아, 우와, 다 먹어버리겠다. 꽉 찼대, 멋있어. 자, 팔아주고요. 바로 다음 넘어가 볼까? 오, 이번에는 빨간색 블랙홀이야, 친구들. 저 친구 600? 화나는데? 같은 초보끼리? 얍얍, 다 먹어버리자. 와, 자동차도 먹어버리고, 나무도 먹어버리고, 전등도 먹어버리고, <laughs> 돌도 먹어버려. 야, 다 먹는다. 돌도 먹고, 우와, 나무도 먹고, 소화전 먹고요, 드럼통 먹고요, 의자 먹고요. 자, 이제 가방을 사줄까? 가방을 사서 커져라, 가방. 커져라, 커져라, 커져라. 돈이 부족해. 자, 또 먹어볼까? <laughs> 이야, 이번에 아까보다 훨씬 많이, 이제 122니까 엄청 많이 모이겠지? 자, 뒤편으로도 뛰어가 보자. 가자, 가자, 가자. 야, 블랙홀이 점점 커지고 있어. 저 친구다. 아, 저 친구 피해야 돼. 몰래 뒤로 가서 뒤를 떼어볼까? 아까 나도 뒤치기 당했는데? 자, 뒤로 돌아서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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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그냥 가는 척 하면서 나무도 먹고. 우와! 또 빨려 들어갔어! <laughs> 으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작아졌어요, 저 친구도. 블랙홀을 또 54개 사고, 이번 블랙홀은 주황 블랙홀. 가자! 저 친구 피해서 가자!
엄청 큰 블랙홀을 만들어야지. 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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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라 블랙홀. 커져라 커져라 어마어마하게 커져라 커져라 큰 공이 되어라. 다 먹어버리겠다. 우와, 짜짜짜짜짜짜. 우와, 금방금방 모으는구만. 다 먹어버리겠어. 우라차차차차차. 오, 자, 203원 있어요. 이번에는 어떤 블랙홀이 생길까? 자, 블랙홀, <gasps> 옐로우 블랙홀. 그 다음 160 몇 나오네. 자, 이거 가방 또 늘려주고. 가자. 야, 나중에 환생하면은 저기 갈 수 있나봐. 저기 엄청 큰 컨테이너 있는데? 3칸짜리 컨테이너인데? 가자. 노란 구슬로 다 빨아들이겠어. 우와, 들어와. 떨어지나? 안 떨어지네? 야, 빨아들인다. 우라차차. 나무로 또 빨아들이고, 벽돌 먹고, 나무 먹고. 자, 다음은 저기, 그 뭐라 그래. 저 유적지 가서 유적지 한번 먹어볼까? 자, 유적지 먹으러 가자. 뛰어라. 가자, 이치. 달려라, 달려라, 달려. 약간 이거 그거 같은데? 싸이의 강남스타일? 나는 강남스타일. <laughs> 춤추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도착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저거 한번 먹어보자. 다 삼켜버리겠다. 들어와. 자자자자자자자자. 사사사사사사사사. 들어와라. 다 빨아들일 거야. 이거 왜 안 빨아들여져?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 유적지를 먹었다. 야, 블랙홀의 힘이야 이게. 어마어마하구만. 나무도 먹어버려. 배도 먹어버려. 가방을 많이 사니까 확실히 잘 빨아들이네. 나는 블랙홀 진공청소기. 자, 또 다 모았어요, 여러분들. 우와, 다음 블랙홀 또 가보자. 이번 블랙홀은 뭘까? 짜자자 짜자. 우와, 160. 하나밖에 못 사? 이번에는 초록 블랙홀. 이 친구 초보인데 내가 괴롭힘 당한 거 똑같이 해볼까? 자, 얼른 나와, 친구야. 얼른 적응을 해. 그래야지 내가 너를 빨아들이지, 여기다가. 으아하하하하. 다 삼켜버리겠다, 블랙홀로. 와, 블랙홀 커진다, 커진다, 커져. 오, 저기 돈가방 있어. 가자. 돈가방 먹어주고. 자, 자동차 또 먹어주고. 우걱 우걱 우걱. 블랙홀 왜 못 먹어? 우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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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걱. 다 삼켜버리겠어. 와, 조금 거리에 있는 것도 먹어버리네. 자, 다음은 블랙홀은 288원. 와, 나무 먹고 자동차 먹고 또 나무 먹고. 이야, 다 먹어, 이 블랙홀로.
가자. 우라차차. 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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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거. 와, 블랙홀이 좋으니까는 확실히 블럭이 빨리빨리 차갖고 좋네, 여러분들. 와, 블럭 들어오는 숫자가 달라. 오, 이거 봐봐. 와, VIP는 별인가봐. 와, 일단은 저기만 넘어보자. 모양이 바뀌나봐. 아, 조금만 지를까? 자, 하나만 질러보자. 24로벅. 짜자자, 4,800원 벌리면서 블랙홀을 쫙, 쫙, 쫙. 으아, 다 못 사. 아, 모양이 안 변하네. VIP만 변하네. 에너지, 짠, 딴. 야, 여기서 갑자기 가격 올라갔네. 자, 이번에 블랙홀은 과연 얼마나 빠를지. 44444444444. 49로벅 주고 산 건데. <laughs> 으아, 다 들어와. 나 빨아들이겠어. 우라차차. 야, 점점 커지고 있어. 오, 크기가 어마어마해지고 있어요, 블랙홀이. 우와, 우와, 블랙홀 너무 무거워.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한번 파니까 이제 1,000원씩 벌려. 우와, 1,000원 벌린다. 어? 다음 24로벅은 9K? 아, 땡기네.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구매. 짜자자자, 블랙홀 한번 또 사볼까? 블랙홀, 블랙, 끝이네요, 여러분들. 굉장히 손해본 느낌? 자, 이렇게 마지막 블랙홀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빨아들이고, 쭈쭈, 주주주주주주, 우르르르르르르. 블랙홀 커져라. 엄청 커져라. 블랙홀이 엄청 커. 아, 가방을 많이 샀더니 이번에는 941까지 모을 수 있어. 다 먹어버리겠다. 이 세상을 블랙홀로 들어와라. 우와차차차차차차. 수수숙. 유적지도 먹어버려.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짜자작 짜자작 짜자작. 와, 엄청 커졌어, 친구들. 와, 엄청 커. 와, 나중 끝에 가면 어마어마하겠는데, 이러다가. 야, 다 부셔버리겠어. 휘린드, 블랙홀 휘린드. 휴. 나는 청소부. 우와. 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우리 블랙홀 시뮬레이터 한번 즐겨봤는데, 와, 이것도 역시나 키우기랑 비슷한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 조금 뭔가 색다르게 달라. 색다르게 다른 우리 블랙홀 시뮬레이터 한번 해봤어요, 친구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봐요. 안녕.